문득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여름인가 봐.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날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레몬빛 해가 날 비춰 짧았던 봄을 보낼 때가 왔다고. 짭짤한 바람 사이로 또 네가 들리잖아 여름이라고. 지난 여름 둘이 타오르던 우리 영원히 잊지 못할 만큼 설렌 계절 같아 like you. 수평선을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다는 맘은 swish yeah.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두 귓가에 몰래 속삭인 여름의 목소리. Come to me, come to me, put it on me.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문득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노래 달리면 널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마음껏 소리 질러 나나나 like we need na na. How are you not too shabby? 햇빛이 째려볼 때 바다로 가. 신박해 너의 MBTI I couldn't care less 모든 것들이 다 선명해져 오는 너야. 수평선을 그리다 몰래 담아 뛰어보내 wish 다는 맘은 swish yeah. 높아지는 태양 아래 그날처럼 간절하게 기다린 너일 거야. 파도 너머로 내 두 귓가에 몰래 속삭인 여름의 목소리. Come to me, come to me, put it on me. 귀를 기울여 듣고 싶은 맘이 설레이잖아. 문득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늘 그리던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날 떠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샹글레 선글라스 캡 너의 몸을 가둬도 keep your pants on. 어색하더라도 조금만 전할게. 비밀이니 소리는 줄일게. 바람이 부르니 자연이 달리니 지금 떨림이 보이니 내 웃음이.
바람이 차올라 기다리는 너무 펼쳐진 me and you. 꿈같이 더 깊이 날 오로지 가장 뜨거운 여름이 될 것 같아. 문득 네가 들리면 고개 돌리면 맘이 떨리면 어느새 내 여름이 더 널 원해. 하얀 파도 밀리면 모래 달리면 뭘 또 올리면 또 설레. 사랑인 거야. Oh my my my.
와우! 네. 네, 저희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서울대 공과대학교 학생 여러분들과 함께 여름이 들려로 시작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십니까? 네! 와, 오늘 무대가 약간 계단식이라서 한 분 한 분의 얼굴과 표정이 잘 보이는데 <laughs> 첫 곡부터 에너지가 남달랐어요. 사실 MBTI를 따라 불러주는 곳이 많지가 않았는데 오늘은 MBTI에 진짜 엄청 진심인 분들처럼 <laughs> 이렇게 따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또 우리 이렇게 한눈에 다 여러분들이 보이니까 다음 곡을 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다음 곡이 또 물보라를
와!
많이 많이 흥분하셨네. 아, 기분이 많이 좋으신가 봐요. 좋아요, 좋아요. 에너지 좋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오마이걸이 물보라를 일으켜보도록 하겠습니다. Dolphin 들려드릴게요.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줘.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여러분 다 같이 해주세요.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한 번 더! 더 크게!
물보라를 일으켜. 어쩐지 오늘 알람이 안 울려. 아무거나 막 입었고 지나기야 아래로 몸을 맞추고 숨을 꾹 참아봤지만 아이고 들켜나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에 헤엄치는 멀어지는 너
갑시다.
또 물보라를 일으켜.
Let's go!
또 물보라를 일으켜.
한 번 더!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 파도 위, 날 온종일 하는 느낌 아찔한 feeling.
이 파도 위 날 온종일
난 솔직히 또 빠졌지.
난 솔직히 또 빠졌지.
이건 secret. 또 물보라를 일으켜. 갑자기 웃으며 얼굴을 불쑥 다가온 뒤 오늘 칼날 하트를 그려.
서울대 소리 질러볼까요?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가자!
또 물보라를 일으켜. 또 물보라를 일으켜.
이야.
우와, 감동이야.
이야, 아니 정말 돌핀의 동작까지 이렇게 따라서 해주실 줄 몰랐어요.
아니 사실 이게 하다 보면은 부르다가 끝까지 안 불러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오늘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전부 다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적입니다. 진짜.
감동 감동. 아, 그러네요.
지치지 않으신지요? 네! 괜찮으신가요? 네! 와, 소리 보세요.
아직 멀었대요.
아, 네네.
네네네. 유아 씨 지금 이 에너지에 굉장히 신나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보답을 해드릴까요?
네. 어떻게 할까요? <laughs> 어떻게?
유아 씨, 그럼 다음 곡을 조금 친구분들을 위해 좀 친절하게 설명을 한번
네.
친절하게.
네네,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의 이런 큰 환호에 저희가 힘입어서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 단단단단단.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저희 무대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Let's go!
Just dance, just dance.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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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na dance. 세상이 빛으로 쏟아지는 밤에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 I feel the beautiful rhythm in my body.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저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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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 이제 말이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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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눈부셔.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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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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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Hey, shining like a disco ball. 빨간 high heels on the low. Got my eyes on you and you got yours. 저 태양이 다시 떠들 때까지. 평범한데 뭔가 달라 왠지 묘한 구석이 있네. 난 가려져 있는 게 보여. 우리 모두 이상해 지금 시간. Yeah. 사랑을 가져와 내 손 비춰. Oh baby yeah. 놀라지 않아 괜찮아. 좀 더 가까이 와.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 우리. 늘 복잡한 저 세상과 기대에서 벗어나. Oh, tonight just you and I, 지구를 등지고 떠올라. Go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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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춰. 이제 말이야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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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눈부셔 눈부셔. Just wanna dance dance dance. Oh baby give me baby give me baby give me more. 나 멈추지 마 love this song. Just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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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Just dance, just dance. 어차피 작은 점일 뿐이야. 보석 같은 아이야. 몇 발짝 멀리 떨어져서 바라보면 돼. 우리
와우!
와.
와! 여러분 즐거우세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꾸 이 앙고라 털이 자꾸 콧구멍에 자꾸 들어와가지고.
아, <laughs> 쉽지 않네. 앙고라 쉽지 않네.
앙고라 쉽지 않아요.
네네. 이제 여름이 가고 좀 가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가을 다가온 소감이 어떻습니까? 오마이걸가 시작했어요. 야, 이렇게 에너지가 좋을 줄이야.
그러니까요. 오!
네네. 네, 저희가 또 다음 곡으로 조금 눈을 마주치면서 부르고 싶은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 유빈 씨 어떤 곡이죠? 어떤 곡이죠?
아, 저희 수록곡인데요. 틱톡이라는 곡이 있어요. 어머, 여러분들 알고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이 곡이 여러분들이랑 좀 얼굴을 조금 더 가까이 그리고 많이 볼 수 있는 곡이니까요. 많이 환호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여기에 같이 따라 불러야 될 곳이 있잖아요, 미미
네.
네.
언니.
맞아요, 미미 씨.
저희가 틱톡을 선창하면 여러분들이 틱톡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연습해볼게요. 틱톡! 이거면 돼요. That's it. 끝이에요, 여러분.
Alright, alright.
역시 똑똑이들.
근데 긴급하게 아주 급작스럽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긴장하고 계셔야 됩니다. 즐길 준비 되셨어요? 네! 그러면 틱톡 가볼까요? 네! Let's get it, 틱톡! 자, 처음부터 나와요.
안녕.
때마침 벨소리가 울리고 눈치챈 걸 숨기고 왜 전화했니 너.
나오나! I'm ready.
자신 없는 듯 우물거리듯 작아지는 목소리 눈치 없이 또 제멋대로 또 줄어드는 Tell me something 완성가 돼 고백도 좋을
자, 갑니다.
서툴러 이건 매력이지만 뭔가 다 엇갈리고 있잖아. 더 멀어지지 말아줘.
It's running your boy.
얼만큼 시차가 있길래 넌 항상 한낮처럼 느려 왜 그 몸을 빨리 감아줘. 하루 종일 늘어서 늘어진 알수 없는 말들로 가득한데 또 기다리면 진심을 들려줄까 모르겠어 네 맘. 서툴러 이건 정말 마지막 진짜 또 헷갈리게 할 거야. 더 멀어지지 말아줘.
박수 박수.
얼만큼 시차가 있길래 넌 항상 한낮은 느려 왜 그 맘을 빨리 감아줘.
다 같이 박수 쳐볼까요?
여러분 즐거우세요? 목소리 더 크게 할 수 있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 같이 외쳐볼게요.
마지막이에요. 제일 크게.
나이스!
박수 박수.
야, 감동이다.
짱이에요, 짱이에요.
진짜 최고. 짱. 아니, 집중력도 그렇고 놀 줄도 알고 괜히 서울대 공과대학 학생들이 아니에요, 정말.
진짜. 와!
얘들아, 너희 멋있다.
멋있다.
MC는 다르네요.
다르네요. 아, 진짜 여러분들의 행복한 미소로 또 저희를 바라봐 주시니까 정말 집에 떠나가고 싶지 않은 심정인데요.
네.
네.
이제
정말 마지막 곡만 남겨 있어요.
이렇게 진심으로 너무 뭐 가지 말라고 하니까.
가지 마요.
어떡해.
어떻게 남은 곡이
저기 온 걸 보고 설렜잖아 라고 얘기를 써주신 분이 있는데 어떻게 또 우리 다음 곡을 또 어떻게 귀신같이 알았어.
그니까.
우리 또 마지막 곡으로 준비한 곡이 살짝 설렜어 준비했는데 진짜 와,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정말 우리 오늘 오마이걸 살짝 설렜어 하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꼭 말해주고 싶고요.
네네. 그러면 우리 살짝 설렜어 무대를 하기 전에 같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까 봐요. 좀 아쉬우니까.
네, 알겠어요.
여러분, 저희가 살짝 맞아요.
아니, 제가 봤을 때 이분들은 연습이 필요가 아, 완벽해요.
필요 없어요?
너무 잘해.
너무 완벽해요. 승희 앙고라가 제 입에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승희 앙고라 난리가 났어요.
너무 좋아요.
네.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 서울대 공과대 학생 여러분들과 좀 더 신나게 놀 준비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저희에게 정말 큰 두근거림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곡 살짝 설렜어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최고. 진짜 짱이에요.
우리 서로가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 이토록 아닌 나나나나 나나나나 삶이 따위 있을 리 없는 걸.
불러줘요.
요즘 오늘도 내일도 다른 나는 것이 이렇게 달라 보이네.
역사까지 전부 알고 있는 너.
Yeah, 절대 그럴 일은 없어. 나 never ever 그래야만 해.
무인도의 어느 날 떨어지 못한 둘만 남게 된다면 떠나갈 것 같아. 생각만 해도 무서워. 얼굴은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여러분
요즘 난 너무 외로워. 좀 이상해진 것 같아. 널 보면서 심장이 뛴 거야.
Pick it up, pick it up, pick it up.
두근거렸던 게 뭔데?
여기 모르네.
그게 대체 왜 돼? 손을 놓은 거야 엑스레이라. 무인도에 어느 날 널 만나게 된다면 얼굴을 찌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 살짝 설렜어. 살짝 설렜어. 살짝 설렜어 나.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ght. 주름이 오는 girl got time. 필요하지 않지 않아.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 네가 원한다면 내가 drink 모두가 Did you wanna twist my love? You got me 척하지 마. 설레는 거 맞잖아.
꽤나 혼란스러워. 이럴 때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 어제보다 널 보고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방금 어때 소감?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이야, 감동이야.
아니 여러분 파트를 다 뺏어갔어. 너무 잘해요.
와. 아니 미미 파트까지 다 불러줄 줄 몰랐어요. 어떡해.
아니 진짜 제 파트까지 다 불러주시는 경우 정말 잘 없거든요. 근데 와, 진짜 최고네요, 최고. 와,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더 사랑해요, 진짜로. 너무 사랑해요.
아, 네. 그러면 저희 혹시 아니면 MR 다른 곡이 있을까요?
없대요.
없다고.
아니 너무 단호하게 없다고.
그니까요.
진짜 저 이런 적이 없어요.
없어요.
네, 아니면 듣고 싶은 노래 세 곡만 알려주세요.
비밀정원.
그리고 불꽃놀이. 그러면은 다섯 번째 계절?
다섯 번째 계절?
번지.
번지?
번지.
번지.
그럼 어떤 곡을 불러볼까요, 저희?
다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조금씩 한 소절씩 불러야겠죠?
네. 네, 한 소절 살짝씩.
그러면 여러분들이 랩을 너무 잘 아시니까 불꽃놀이 혹시 랩 파트 아세요? 거기를 한번 불러볼게요.
좋아.
여러분이 다 같이 어 해주셔야 돼요.
네.
아시겠어요?
네.
갈게요. 7, 8. 자신 이런 우연은 없을 거라 넌 늘 새기듯 말했지 이것은 달려봐봐 돌아가도 결국 제자리잖아. 설화도 뻔한데 내 머릿속에 네가 눈이 부시게 터져
와, 미쳤다.
저보다 더 정확히 아세요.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
아니요. 아니, 오마이걸에서 공부를 얼마나 하고 온 거야.
너무 감동적이야.
너무 고마워요.
다 연습하고 왔구나.
번지! 그러면 우리가 불꽃놀이 한 소절 했으니까 이제 여름이 가기 전에 번지를 조금 살짝 불러볼게요.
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5, 6, 네 마음으로.
네 마음으로.
네, 할게요. 번지 같이 불러줘요. 셋, 네 마음 위로 번지 난 완벽하게 찾지 손가락을 펴고 불을 그린다. 또다시 한번 번지 정확히 한가운데 너는 이제 너뿐이야.
네. 저 MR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그니까요. MR이 저희가 CD를 딱 한 장만 들고 다니는 버릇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
네, 마지막으로 비밀 정원 불러주시고
그러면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밀정원 가사 잘 아시죠? 네! 아시는 분들은 같이 불러주세요.
네.
네. <laughs> 깜짝아. 네. 할게요. 내 안에 소중한 혼자만의 장소가 있어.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기다리면 꼭 만나게 될걸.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나의 비밀 정원.
너무
와, 감동이다.
와, 진짜 감동이에요.
와,
프로포즈 받은 느낌이야.
진짜.
진짜 못하는 게 없네요, 여러분. 아, 너무.
나 얼굴까지 소름이 돋았어요.
진짜로. 진짜 설렜어, 완전 지금.
저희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서울대 공과대 여러분들을 저희가 이번 가을의 첫 추억으로 가지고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오마이걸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기 조심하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